Good shot. Good shot.
여기다 이렇게 다 버리고 가냐고 가져가지 세상에.
Good shot. Good shot. Shot. Wow, wow, wow. Good shot. Good shot. 와, 멋지다.
삼 타 성공.
와, nice.
삼 타 성공.
Good shot. Good shot. Good shot. 공 세 개가 모두 잘 가 있을 것 같습니다. Nice.
이 타 성공.
Good shot. Good shot. Good shot. 야, 왼쪽 언덕과 홀인원, 홀인원. 와우. 왼쪽 언덕과 오른쪽 빨간색 오비 말뚝 사이를 통과시켜서 홀에 붙이는 파쓰리 홀입니다. 세 분 다 완벽하게 에, 공략을 잘 하셔서 전부 이 타 찬스를 잡으셨습니다. 지금 그 두 분이 마스크를 같은 걸 썼는데 두 분이 맞춰서 같이 한 건 아니죠?
네. 네.
그럼, 어, 그러면은 이 마스크가 좋아서 우연히 일치가 된 거네요.
그렇진 않습니다. 그렇죠.
어, 요 로고가 있는데 로고 이름은 모르겠는데 로고가 있네요. 프로님도 이 마스크를 쓰고 계시네요.
네네.
야, 이거 그리고 구장에서 보니까 이 마스크 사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
네네.
남성용, 여성용 햇빛 가리개 마스크 추천합니다.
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
Good shot. 잘 쳤어. 잘 쳤어. 오, nice. 와, good shot. Good shot. Nice.
삼 타 성공.
Nice.
삼 타 성공.
Good shot. Good shot.
주머니에 너 여기 둘 데 없어. 공 넣었어, 공.
Good shot. Nice.
이 타 성공.
야, 앞에 잔디가 상태가 안 좋아서
삼 타 성공.
저렇게.
장애물이 있는데도 그냥 다 넣으시.
삼 타 성공.
Good shot. Good shot. 요, good shot.
자, 아, 그거 맞춰가지고 저리 포지션 들어가려고 그랬는데.
Nice. 예.
<laughs> 그러게 내가
Nice.
이 타 성공.
피해주려고.
남성용, 여성용 햇빛 가리개 마스크 추천합니다. 이 영상 설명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.
링크 누르시고 햇빛 가리개 구매하시면 보니아라가 소정의 수수료를 지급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